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나틀맨 채널의 나승현입니다. 아, 정말 오래간만에 연락을, 연락이 아니고 오래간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아, 저희가 지금 한 약 팔월 한 십오일부터 구월 십오일까지 저희 프루이 물건 생산과 더불어서 지금 여러 브랜드들 납품 시즌이다 보니까 지금 엄청 저희가 바빠서 유튜브는 물론 지금 생산 외에는 지금 다른 활동들을 거의 하지 못해서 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어, 늦어지게 된 점 너무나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오늘 이제 다뤄볼 주제는, 그리고 당분간 앞으로 다뤄볼 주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해서 좀 이것 좀 보여줘라, 알려줘라 했던 부분들이 사실 제품 생산에 관한 부분이었습니다. 어, 굉장히 저는 오랜 시간 거의 한 십 년 이상, 뭐 십오 년 가까이 이 일을 해오다 보니까 저에게는 매력적으로 다가오지 않을 수 있는 이 부분을 많은 분들이 좀 알려주고 보여줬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경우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이 메이킹에 대한 부분을 조금 많이 다뤄보려고 합니다. 오늘 첫 번째로, 그 첫 번째로 어, 니트에 대해서 좀 다뤄볼 겁니다. 니트 같은 경우는 어, 일반 티셔츠나 뭐 후디, 스웨트셔츠처럼 원단에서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고요. 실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원사부터 시작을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공정이 훨씬 많이 있고요. 그 고-, 각각 공정에 해당하는 부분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부족하다면, 어, 사고가 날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계획했던, 애초에 의도했던 바와는 조금은 다르게 나올 수 있다라는 좀 어떤, 이게 사실 일장일단 같아요. 뭐 장점으로는, 어, 완벽하게 숙지와 이해가 있다면 내가 기획하고 의도했던 것을 정확히 생산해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어, 단점이라고 하면 완벽한 이해가 없으면 옷이 제대로 나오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딱 니트 공장을 가고 있어요. 사실 니트 공장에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가지고 막 삼각대와 카메라와 이렇게 가지고 갔던 게 작년 시즌 저희 가을 겨울에 룩북이랑 저희 비디오도 같이 찍었었는데 그 비디오 감독님과 함께 갔었던 거 이외에는 한 번도 없거든요. 네, 오늘은 이제 제가 말도 하면서 대표님들 계시는데 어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해야 되는 부분이라 지금 처음 이렇게 하는 거라 조금 어떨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입고 계신 프루이의 니트 내지 뭐 나머지 다른 데들의 니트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 라는 어떤 이해, 어, 조그마한 이해의 장이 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사실 지금 가는 거는 편직 공장이기 때문에 편직 이후의 과정도 엄청 많이 있습니다. 편직 이전의 실 염색과 이 염색한 거를 이 탈에 감는 와인딩과 뭐 이쪽도 사실 굉장히 많은 공정이 있는데 이거까지 하면 너무 원부자재 부터 가는 거라 이거는 조금 제쳐두고 큼직한 두 요소인 편직과 가공을 통해서 조금 니트에 대한 이해를 돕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보실 것은 어, 편직 공장이에요. 편직 공장. 쉽게 말해서 내가 원하는 어, 옷의 디자인을 내가 원하는 실, 내가 원하는 색상의 실을 가지고 어, 편직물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편직에 관한 것도 엄밀히 말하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성형물이라고 불리우는 것과 어, 재단물이라고 불리우는 것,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whole garment는 좀 논외로 둘게요. whole garment 같은 경우는 어, 엄밀히 말해서 가공이 있긴 있어요. 있긴 있지만 정말 최소화, 어, 극도로 최소화시킨 게 이제 whole garment이기 때문에 whole garment는 조금 논외로 하고 나중에 다룰 일이 있으면 한번 좀 다뤄보도록 하고, 어, 성형물과 편직물이 있는데요. 성형물은 말 그대로 어, 형태가 만들어져 있는 편직물입니다. 뭐냐면 음, 니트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좀 이렇게 이미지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패턴처럼 나오는 것들이 성형물, 그리고 후디나 어떤 티셔츠나 뭐 다른 셔츠나 이런 것처럼 만드는, 원단을 가지고 만드는 것처럼 하는 게 이제 재단물, 재단물, 아까 편직물이라고 이야기를 잘못했네요. 재단물이 있습니다. 재단물은 말 그대로 니트를 내가 원하는 그 니트의 어떤 짜임, 그리고 게이지 이런 것들을 쭉 원단처럼 짜놓고요. 그거를 이제 패턴을 위에 얹어놓고 뭐 다른 옷 만드는 방식이랑 동일하게 재단을 통해서 네, 만드는 겁니다. 재단을 통해서 어 이제 올이 풀리지 않게 뭐 오버록을 치고 이제 만드는 경우들도 있고 뭐 다양하겠죠, 그 마무리하는 거는. 그래서 쉽게 생각하시면 성형물은 어 애초에 짜여진 조각들을 합친다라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어 재단물은 어 일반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이 패션의 가장 많은 부분을 네, 담당하고 있는 제작 방식이겠죠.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조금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빨리 되실 것 같아요. 하지만 저희 방식은 어, 거의 다 성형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애초에 형태가 갖춰져서 짜여져서 그게 편직물로 나오면 그걸 가지고 이제 합치는 작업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일장일단이 다 있어요. 재단물 같은 경우는 정말 어려운 모양의, 그러니까 니팅, 말만 니팅이지, 니트지, 어, 사실 니트와는 어떻게 보면 좀 거리가 멀다고 볼 수도 있죠. 원단이 니트일 뿐인 거지. 네, 그렇게 생각하셔도 무리가 없을 것 같고, 어, 애초에 성형물은 애초에 짜여져서 나오기 때문에 착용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조금 더 입체적으로 잘 맞는다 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음, 아무래도 짜여진 조각들이 합쳐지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착용감에 있어서는 유려합니다. 네, 물론 이건 재단물로도 뭐 잘 재단하고 좋은 패턴이면 물론 그렇게 되겠지만, 예, 그래서 불필요한 재단의 어떤 그거를 없앴다. 그렇기 때문에 편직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하다. 프로그램을 짜는 데 있어서 어, 정교함을 요한다. 그리고 어떤 이 편직이 이 니트 메이킹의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 뭐 이 정도로 설명드릴 수 있겠네요. 조금 이제 서론이 길었는데 이제 가서 한번 좀 대충 이 프로세스라든지 각 스텝별로의 어떤 그 실질적인 모습과 그리고 간단한 설명을 통해서 조금 이해를 한번 도와드릴게요. 뭐 이걸 보시고 뭐 니트 박사가 되실 수는 없지만 그래도 니트가 이렇게 돌아가서 이렇게 만들어지는구나, 어, 손이 많이 가는구나 정도만 알아주시면, 예, 니트가 왜 일반 티셔츠에 비해 비싸고 니트가 왜, 어, 만들기 까다롭고 어렵고 왜 고급 옷으로 분류가 되는지에 대한, 어, 어떤 그 납득이 조금 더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한번 들어가서, 거의 다 왔으니까 들어가서 한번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이렇게 니트 편직을 하는 공장을 왔는데요. 어, 지금 이게 소리가 제대로 들어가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여기가 워낙 시끄러워서 기계가 지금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대가 지금 저희 물건 생산을 위해서 지금 돌아가고 있고, 지금 이 돌아가는 것들 소리 때문에 지금 이 마이크 소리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네, 지금 정면에 보시면 지금 저희 bulky 집업, 네, 저렇게 지금 편직 중입니다. 지금 저희 거 같은 경우는 조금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그 편직물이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더디게 나와요. 저거 말고 조금 민자 같은 경우는 비교적 조금 더 빠르게 어, 내려오는 흐름이 보일 정도로 조금 빠르긴 한데, 어, 한번 다른 거 한번 보실까요? 이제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편직 기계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knitting이라고 불리우는 편직이 계속됩니다. 지금 이 상품 같은 경우는 지금 게이지, 게이지라고 하는 것은 니트의 바늘을 뜻하는데요. 칠 게이지 상품이고 별다른 조직이 들어가지 않은 일반 민자 노멀 텍스처 상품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려오는 게 지금 뭐 빨리 감기 한 것도 아닌데 보이시죠? 그래서 민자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교적 수월하게 빠른 시간에 편직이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내려오는 게 육안으로 보일 정도로 지금 속도가 네, 느껴지실 거예요. 예, 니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많은 기계가 지금 뒤에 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벨트가 있습니다. 저 벨트가 이 위에 바늘을 계속해서 움직이면서 저 바늘이 교차하고 교차하면서 니트를 편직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어, 조금 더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이렇게 보이시나요? 엄청 빠르죠? 지금 저 많은 게 다 바늘이에요. 원래 저게 옛날에는 다 사람이 손으로 다 했지만 지금은 기계화가 돼서 어, 저 기계가 지날 때마다 바늘이 이렇게 프로그래밍 되어 있는 바늘이 하나 둘 개씩 일어나고 저게 톡톡 치면서 걸린 실을 얽고 설거서 이렇게 니트를 짜게 되는 건데, 이게 사실 계속 보고 있으면 매력이 있습니다. 어, 편직집은 사실 이게 전부 다예요. 사실 편직집 안에도 다양한 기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보셨던 것들은 뭐 몸판이나 팔 부분이나 어, 그런 부분들을 짜는 거고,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 빠르게 돌아가는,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기계예요. 어, 마치 뭐 옛날 증기 열차 같기도 하고, 이거 같은 경우는 단을 짜는 기계입니다. 예, 이렇게 많이들 보셨을 칼라니트의 단추 부분에 있는 단이라든지 아니면 뭐 카디건에 있는 단이라든지, 네, 여러 부분에 이런 단들이 쓰이는데 이런 단만 짜는 기계예요. 그래서 굉장히 더욱더 단순하고 간결한 모션만으로 어, 특정 부위만 짜는 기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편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어, 과정이 있는데요. 바로 프로그래밍입니다. 아, 예, 좋은데요? 예, 이 프로그램을 얼마나 정교하게 그리고 디테일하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 옷이 굉장히 달라집니다. 네, 패턴의 어떤 디테일이라든지, 어, 저희 작년에 했던 그 케이블 터틀넥이에요. 뭐 이번 시즌에도 어, 소량 재입고가 되지만 수많은 픽셀로 이루어진 이 화면을 하나하나 조정하는 겁니다. 정말 쉽지 않은 일인데 이거에 따라서 모양도 다양하게 낼 수 있고, 그리고 실루엣도 조절할 수 있고, 사이즈도 여기서 조절할 수 있고, 물론 뭐 아이언에서 마지막 다림질에서 사이즈 조정이 들어가긴 하지만 큰 골자는 여기서 다 조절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공정입니다.
예, 이렇게 간단하게나마 편직집에 대해서 조금 설명도 드리고, 예, 이렇게 찾아와서 사실 공장에서 저희가 그 메이킹 영상 만들 때 빼고는 이렇게 카메라를 갖고 오거나 막 한 적이 지금 한 번도 없어서 지금 공장 대표님도 엄청 쑥스러워하시고, 지금 저도 일하는 현장에서 지금 이렇게 유튜브를 찍으려니까 좀 감회가 새롭긴 한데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저는 어차피 매일 공장을 오고 가기 때문에 이렇게 오는 곳 속에서 어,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는 부분은 드리고 조금 더 간접적으로나마 그래도 생생하게 조금 전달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그게 어떻게 잘 전해졌는지 모르겠어요. 어, 다음 시간에는 그 다음 공정인 가공 공장을 한번 같이 가셔서 가공 공장에서는 과연 무엇이 진행이 되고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어, 그럼 다음 장소인 가공 공장으로 한번 가볼까요?